이십일 절요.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라. 큰 천사가 맷돌을 들고 바다에 던져버리니까 맷돌이 뭐 바다에 풍덩 빠지면 다시 그 맷돌을 못 건져 올립니다. 깊은 바다에 빠져. 그처럼 이 큰 성 적그리스도의 수도 바벨론이 멸망하고 다시는 흔적도 없다. 여러분, 옛날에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바벨론 나라도 그 수도 바벨론이 대단한 수도였습니다. 여러분, 그 수도가 그 어느 정도 크냐면 약 사방팔방으로 육십 리 정도, 육십 리 정도가 되는 거대한 수도고, 그리고 그 성벽의 두께가, 성벽의 높이가 백육 미터니까 그 얼마나 높습니까? 백 미터 달리기를 하지 않습니까? 백육 미터 높고 두께가 이십칠 미터가 돼가지고서 마차 여섯 대가 서로 왔다 갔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바벨론 도시를 세워놓고, 이거는 정말 난공불락 성이고 어떠한 사람도 와서 이 찬란한 바벨론 성을 무너뜨릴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 메대와 파사의 연합군 다리오가 와가지고서 그 성을 공격하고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너 벨사살 왕을 죽이고 그 성 다 헐어버리고, 하나님이 내내 이사야나 예레미야서에 바벨론이 흔적도 없을 것이라고 늘 말했는데, 여러분 그때 망하고 지금 흔적이 없어요. 지금 옛날 느부갓네살로 세웠던 그 거대한 성 바벨론이 지금 가면 그저 사막이에요. 아무 사람도 살지 않고 짐승조차 살지 않은 사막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저, 저주해버리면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회개하지 않은 가버나움을 저주했지 않습니까? 너 가버나움아 하늘에 가지 높아지냐, 음부에 가지 낮지. 그런데 예수님이 계실 그때는 가버나움 성은 굉장히 큰 성이었었습니다. 가버나움은 저 애굽과 북방 시리아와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역하는 무역의 그 중심지로서 굉장히 큰 업이었는데 예수님이 가버나움을 저주해버렸는데 여러분께서 이스라엘에 여행 가면 가버나움에 가보시지요. 인적이 없습니다. 도시도 없고. 그게 옛날에 베드로의 장모집이, 장모가 살았다는 그런 집터가 하나 있고, 옛날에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설교했다는 어, 그 성당이 터만 있지 완전히 가버나움은 사라졌어요. 이천 년의 세월을 지내도 다시 재건한대요. 하나님께서 옛날 바벨론을 저주해버렸으니까 그 바벨론이 저주받고 난 다음에 오늘까지 바벨론은 사막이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저주하시면 끝장납니다. 옛날 바벨론이 저주받아 흔적이 없은 것처럼 이제 적그리스도의 수도도 하나님이 저주를 해서 완전히 그냥 큰 맷돌이 바다에 떨어져서 떨어져 버리고 흔적도 없어요. 다시 재건 못해요. 그러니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은 또 하나님께 복을 받은 나라는 자꾸 흥하게 되죠. 하나님이 도와주죠. 나 하나님께 미움을 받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으면 뭐 아무리 몸부림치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소용이 없어요. 그냥 망하는 겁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어. 우리가 생명의 근원 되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언제나 생명을 어때 넘치게 얻죠. 하나님을 떠나서는 다 가지처럼 말라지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요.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가운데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여기 뭐 나팔 불고 퉁소 불고 뭐 뭐 뭐 뭐 뭐 이것은 환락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울 도시도 저녁마다 가면 환락하는 곳에 가면 뭐 온갖 노래 부르고 뭐, 뭐 야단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노래도 점잖이 불렀지만 요사이 노래는 뭐 뛰고 꿀리고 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요사이 여러분 이 세상 노래는 완전히 사탄 노래입니다. 사탄. 요사이 세상 젊은이들이 듣는 노래는 한 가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어, 우리는 도저히 알아들을래야 알아들을 수도 없는 그런 말을 뛰고 꿀리고. 이게 소위 말하는 오늘날 뉴에이지 무브먼트의 음악이라고 해서 이 사탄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음악을 좋아하시지만 마귀도 음악을 좋아해요. 이 루시퍼는 옛날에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음악 담당 책임자였었어요. 루시퍼는 하늘의 성가대를 인도했어요. 하나님 찬미한 성가대. 그러다가 타락해가지고서 마귀가 됐지만은, 그러나 옛날 직업이 부패했으나 이건 음악을 좋아해요, 마귀가. 그래가지고서 여러분 부패한 곳에는 언제나 부패한 노래가, 음악이 더욱 사회를 오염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노래는 거룩하고 점잖하고 사람을 성결케 하지만 사탄 노래는 사람을 부패하게 하고 흥분하게 하고 육체적인 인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은 물론 환락, 환락의 도시니까 어마어마하게 이 사탄 문화를 통해서 음악이 사람들을 흥분시키고 사람을 타락시킵니다. 그러나 그것도 이젠 다 끝장이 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장신구를 만드는, 아름다운 몸을 꾸미는 장신구를 만드는 그런 업도, 세공업도 다 사라지고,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심판도 다 사라지고, 그리고 맷돌, 맷돌은 옛날에 맷돌 갈아가지고서 음식을 만들어 먹었으니까. 그러나 이제 뭐 아침, 점심, 저녁 먹을 사람도 없어요. 다 심판받아서 도시가 무너졌으니 이것도 다. 왜 이렇게 상세하게 말하고 있냐면 철저히 하나님은 심판해버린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주님 심판할 때 주님께서는 지중, 어, 사해로 그 도시가 깔아앉아 버렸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온데간데 없이 깔아앉아 버렸습니다. 이처럼 적그리스도의 수도도 온데간데 없이 철저하게 주님이 심판할 것을 여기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요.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비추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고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내 복수를 인하여 만국에 미혹되었도다. 지진이 나서 발전소가 다 무너졌는데 뭐 등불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한국 남북한을 밤에 인공위성이 사진을 찍은데 그 사진 보았지요? 남한은 참 환합니다. 근데 북한은 캄캄해요. 캄캄해요. 왜? 기름이 없으니까 발전을 하지 못하니까 밤에 그냥 불을 다 꺼버려가지고 캄캄해요. 등불빛이 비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밝은 빛을 비춰주시는데 북한은 캄캄해요, 캄캄해요. 그러므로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심판받고 난 다음 발전소가 다 무너지고 뭐 등불을 어디다 켜요? 다 캄캄하죠. 그리고 온 세계 임금들이나 온 세계 부자들이나 모두 다 적그리스도의 나라에 미혹이 돼가지고 적그리스도를 신으로 섬기고 그에 절하고 그 적그리스도의 미혹에 온 세계가 다 술 취한 듯이 흔들렸는데 일시에 무너져버리고 말았죠.